합석해도 돼요? 주영아, 안녕.
제가 아끼는 동생 주영이는 올해 스무 살이 되어 해외 대학 입학을 기다리고 있는 친구입니다. 늘 씩씩한 주영이지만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준비를 하면서 설레는 마음보다는 걱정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주영이는 힘들 때마다 최 수영님의 작품과 노래를 통해 힘을 얻는데요. 수영님이 새로운 생활을 앞둔 주영이에게 축하와 용기를 줬으면 하는 마음에 신청합니다.
오늘 만나게 될 주인공 얘기는 살짝 주셨어요?
네네, 네네. 네, 제가 아는 팬이에요.
그래서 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진짜요? 네, 근데 편지를 엄청 잘 쓰는 친구예요.
아,
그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와,
맞아, 런온 때문에 팬이 됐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오,
친구분이랑 이렇게 오시면 수영님의 그 노래가 이제 저희 플레이를 할 거예요.
아,
음,
그러면 그게
뭐예요?
겨울숲.
겨울숲?
음, 그거 듣고 맨날 울고.
네. 음, 위로를 진짜 많이 받으신대요.
<laughs> 오, 그래서 스무 살.
아, 몇 살이에요? 스무 살이 나를 왜 좋아하지? 물어봐야겠다. 왜 날 좋아하는지. <gasps> 너무 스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긴장을. 어제 선물 막 사는데 그분도 누군가의 팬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근데 좋아할까요? 이랬더니 새콤달콤을 저도 좋아해요. 그랬더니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 지금 들어왔다, 지금 들어왔다. 아, 아는 건 절대 아니겠지?
다섯 명 거든 틱톡 하나 받았어요.
너가 중앙이야?
이거 치즈. 지민이랑 해야 될 거야.
저런데 나 내려가고 있으면 어떡하지?
이거 수아도 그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스피커, 네, 스피커 찍은 것 같아요. 진짜 모르는구나.
화장실 갔다 왔어.
이제 슬슬 스탠바이라고. 아, 네.
합석해도 돼요? 합석해도 돼요?
뭐야?
주영아 안녕. 주영아 안녕. <laughs> 뭐야? 뭐야? 어, 뭐야, 무슨 일이야? <laughs> 어때?
너무 놀
너무 놀라. 반가워, 주영아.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하고 싶었던 말해요.
어떻게 눈을 못 마주치겠어.
반말, 컨셉이 반말하는 거여서 주영이도 나한테 말 놔야 돼. 나도 말 놓을 거고.
제가 어떻게 언니한테 반말을 해요. <laughs>
밥 안 먹었지? 우리 뭐 좀 먹으면서 얘기할까? 나 너무 배고파. 뭐 좋아해, 주영아?
파스타?
파스타 뭐?
어, 손 떨려.
아! 세비체 샐러드 하나랑요.
네.
갑오징어 레몬 파스타, 까르보나라 파스타.
네.
뇨끼 좋아해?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아, 그, 그렇다면 파스타로 그냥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 실제로 보니까 어때? <laughs>
언니는 저를 처음 보시겠지만 저는 많이 봤잖아요.
어, 어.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그래서 그냥, 그냥 언니는 언니인데 이렇게 대화하고 있는 게 너무 말이 안 되는.
아, 아, 그래서 처음 봤을 때, 언니! 그랬구나. <laughs> 너무 아는 사람 만난 것처럼. 스무 살이면 근데, 내 데뷔하기 일 년 전에 태어난 거네? 근데 어떻게 하다가 언니를 좋아하게 됐어?
저 유튜브에 언니 영상 뜨는 거 찾아보다가 자꾸 뜨는 거예요.
어.
그래서 떠가지고 보다가 보다가 보니까
무슨 영상이? 혹시 막 예능 영상?
예능 영상. 그래서 뜨는 거 자꾸 보다가 보다가 그때 언니 딱 런온 방영을 딱 할 때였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거 보고서 갑자기 완전 <laughs>
아, 러노는 뭐가 좋았어?
런온이요? 그냥 다 좋았는데. <laughs>
내가 이제 최근에 받은 편지들 이렇게 있는데 거기 주영이가 있는 거야. 언니를 좋아하게 된 게 나의 가장 큰 행운이다? 뭐 그런 얘기를 썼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글을 너무 잘 쓰는 거야. 마음이 결이 나 비슷한 사람? 그래서 약간 좋아하게 되나? 이렇게? 나를? 근데 스무, 그래서 그런지 스무 살일 줄 몰라가지고 되게 어른스럽다고 생각했거든. 스무 살이 나를 왜 좋아하지? <laughs>
왜요? 언니 더 어린 팬들도 많아요.
그렇더라고. 어린 팬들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고맙고 너무 신기하고. 왜 어린애들이 나를 왜 좋아할까?
언니, 언니는 그냥 다 진짜 완벽하니까 좋아하는 거죠. 한 번 입덕하면 못 떠나가요. 출구 없어. 오늘 아침에 티저 뜬 거 그 대본 리딩 보고 왔거든요.
어, 어,
어제 새벽 네 시에 잤는데 <laughs> 여덟 시에 알림 맞춰놓고 일어나가지고 찾아보고
어. 그게 뜬다는 걸 알고 있었어?
그냥 이렇게 뜨는 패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아, 한 달 전이니까.
<laughs> 저번 주부터 알림 여덟 시에 맞춰놓고 일어난 거예요.
아, 어. 아니, 내가 이번 드라마를 하면서 그 팬심이란 게 뭘까? 그거를 너무 알고 싶은 거야. 남자 주인공이 어쨌든 내 최애인데 살인 용의자가 된단 말이야. 근데 이 남자 주인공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얘를 안 믿어. 그래서 혼자가 돼. 근데 팬인 나만 얘를 믿어주는 거야.
형 절대로 사랑 안 해.
라이기는 그런 짓 할 사람 아니야. 그치?
네가 말해봐. 어느 쪽이야 난?
마음껏 좋아하고 싶어. 예전처럼. 그 팬심이 뭘까를 이제 계속 생각을 했다? 근데 내 팬이라면 날 위해서 변호해줄 것 같아. 나와 친한 사람보다 나를 진짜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어쩌면 내 팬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진짜 찐사랑이구나. 근데 그거를 요번에 하면서 처음 느껴봤어. 이 아이돌아이라는 작품을 특히 내 팬들은 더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근데 언니 작품 진짜 다 재밌어요.
진짜.
팬심 빼고 봐도 진짜로 재밌어요.
어,
객관적으로.
정말.
벌써 재밌어요.
벌써 재밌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그럼 주영이 나 말고는 또 뭘 좋아해?
언니밖에 안 좋아해요.
<laughs>
언니랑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지금 현실 세계가 아닌 것 같아요.
음. 나 사실 에이아이야. 호주로 공부하러 간다 들었어. 무슨 공부하러 가는지 물어봐도 돼?
의료과학.
의료과학? 우와! 나는 가보지 않은 길이어서 너무 신기해. 공부해서 대학 가는 친구들 보면 부럽기도 하고.
근데 언니 보면서 진짜 공부 열심히 했어요.
진짜?
런온 블루레이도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응, 응,
근데 그때 제가 중학생 때여가지고 엄마한테 사달라고 했는데 이제 엄마가 제가 과목 중에서 딱 하나 A를 못 받은 과목이 있었단 말이에요.
응, 응.
그거를 A 받으면 엄마가 사주겠다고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이틀 동안 문제집 한 권을 다 풀었거든요.
와,
그랬더니 엄마가 이 정도 했으면 그냥 사주겠다고 사줘서 봤거든요.
와. 아, 진짜 덕질은 위대해, 그지? 누군가의 삶에 그렇게까지의 원동력이 된다라는 게 진짜 나 너무 잘 살아야 될 것 같아. 너무 너무 고맙다. 활동한 기간이 오래되니까 우리를 좋아하던 팬들이 다 어엿한 어른이 되어 있는 거야. 너무 뿌듯해. 같이 성장하고 또 이렇게 주영이처럼 이제 막 스무 살 된 친구들이 나를 보고 힘을 얻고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런 영향력을 누군가한테 끼친다라는 게.
아, 맞다. 물어보고 싶은 거 생겼어요.
응.
언니 아이돌아이 홍보 예능 뭐 나가는지.
음. 뭐 나왔으면 좋겠,
제가 나왔으면 좋겠는 <laughs> 그걸 써, 써, 써놨었거든요.
나왔으면 좋겠는 걸. 우와! 궁금해.
일단은 핑계고. 그리고 놀토도 또 나가면 그리고 살롱드립도 진짜 제가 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였단 말이에요.
진짜?
아, 오단기.
나도.
그쵸?
응.
평소에 약간 방송에서 잘 비춰주지 않는 그런 약간 그런 모습들? 그런 게 언니랑 되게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 사람들 내 감성을 몰라. 주영이만 아는 거야. 오늘 주영이와 가고 싶은 곳이 있어.
어디요?
가보면 알아. <laughs> 주영이가 호주 간다고 해서 여권 지갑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근데 나도 마침 신여권이 나왔거든.
저도요.
어, 진짜?
얼마 전에.
아, 그 언니의 그 전설 속 여권은 이제 추억 속으로 <laughs> 사라지고 마침 나도 여권 지갑을 하나 해야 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 너무 잘 됐지 뭐야. 커플, 커플템.
오이.
<laughs> 이런 거 해본 적 있어?
저요.
없어? 나도 처음.
<laughs>
좋아하는 색깔 있어, 주영씨?
다크블루 좋아요.
다크블루? 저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걸로 여권 지갑 만들고 싶어요.
아, 네. 제가 준비해 드릴게요.
재밌겠다. 주영아, 언니를 좋아하면서 제일 의외였던 점 있어?
네? 어, 언니 예능에서 되게 약간 예능캐처럼 나오잖아요.
응, 응,
그런 예능에서 말고 그냥 본연의 언니는 약간 되게 진중한 스타일인 것 같은 느낌?
응. 그게 더 좋아졌어? 그래서?
네, 좋아요.
우와, 계속 진지해야겠다.
<laughs> 아니, 그런 <laughs> 잘랐다.
철 잘랐지?
네.
나도 성장했어. 혹시 친구들한테 내 작품 영업하면 친구들 반응이 어때?
네. 진짜 좋아요.
진짜?
네. 진짜 근데 친구들 다 하나같이 재밌다고 막 언니 새 드라마 하면은 막 찍어서 보내줘요, 보는 거.
어, 헉, 진짜?
네.
너 내 홍보팀 할래?
그러면 제가 바느질을 설명해 드릴게요.
네.
오른손이 들어가고 바늘이 십자가 모양으로 아래로 들어가서 아래로 당겨요.
네. 네. 어렵다.
한 바퀴 돌려서 네, 한 가닥 있고요.
에? 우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까먹었어요.
네. 틀어서 구멍으로 들어.
아, 어려워.
잘하는데? 오.
사람들이 왜 뜨개질하는지 알 것 같아.
왜요?
생각이 없어진다.
화나는데. <laughs>
아, 화나?
잘 안 돼요. 언니 타고났나 봐요.
주영이는 요즘 고민이 뭐야?
요즘 고민?
응.
유학 가니까 이제 또 새로운 환- 환경에 적응해야 되잖아요?
응. 응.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그런 거.
근데 좀 약간 그게 시간이 좀 약인 것 같긴 한데, 한 번은 지나야 될 것 같아.
네. 음.
그 서러운 시간이잖아.
맞아요.
나도 부다페스트 발레리나 찍으러 갔을 때 사실 내가 영어를 원어민처럼 하는 건 아니잖아.
네. 네.
내가 하는 말이 저들한테 어떻게 들리는지 정확히 모르겠으니까 혹시 내가 방금 한 말이 막 알고 보니 영어로 욕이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음,
막 이런 <laughs> 생각 있잖아. 별의별 생각이 다 드니까 입을 닫게 되더라고.
그쵸.
응. 나는 뭐 힘들지 말라고 하고 싶진 않고 그냥 그 시간을 한 번은 지나야 된다라고 생각해.
음, 음,
그 시간이 있어야만 내가 또 더 강해진다?
맞아요. 또 꼬였어요.
땡겨봐, 쭉.
어, 어, 네, 네, 네.
되지? 오케이. 그래. 앞으로 인생이 꼬일 때 그렇게 대처하면 돼. <laughs>
와,
완성! 잘했다.
예쁜데?
그 이 삐뚤빼뚤이 약간 디자인 같고 좋은데?
삐뚤빼뚤해. 음,
커플템이네. 내 여권 넣고 호주 가는 거야, 이제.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내 또 다른 선물을 준비한 게 있어.
헐,
일단은 이거 먼저 풀어봐.
어, 와, 감사합니다.
이거는
우와, 귀여워.
짐 쌀 때 필요할 것 같아서 크기별 파우치가 너무 좋더라고.
오, 우와,
속옷, 신발, 양말, 약이랑 잠옷 같은 거 넣거나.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나름 커플템인데 너가 색깔을 뭘 좋아할지 몰라서 너 먼저 선택하라고 그냥
네. 진짜요? 어, 못 듣겠어. 아까워.
팍팍 뜯어.
아까워. 우와, 우와.
카키 하나는 버건디. 뭘로 하겠어?
저는 버건디.
좋았어. 그럼 나 카키. 어때요?
완전 예뻐요.
완전 예뻐요? 어, 잘 어울린다. 커플템. <laughs> 우리 이거 쓰고 사진 찍으러 갈까?
좋아요.
우와. 우와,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나 이거 할까? 공주니까?
좋아요. 어, 귀여워.
어떡해. 귀엽잖아?
귀여워.
귀여운데? 커플.
응, 응.
<laughs> 커플.
좋아요, 좋아요.
야, 여기 곰돌이 여기서 찍자. 우리 곰 했으니까.
앉아서 찍는 건가?
아! 하나, 둘, 셋. 브이.
아, 이거 다 없는 거야, 모정.
아.
뭐, 뭐 할래?
아, 근데 언니는 안 하는 게 제일 예뻐요.
어, 너가 예쁜 걸로 해.
아, 언니가 예쁘게 나와야죠.
왜 찍는지 알 것 같아.
귀엽죠?
어. 모자 쓰고 하는 걸까?
모자 근데 언니 거꾸로 써요.
응. 거꾸로 쓸까?
네.
아. 서로 볼 거. 그래. <laughs> 우와, 좋아. 너무 좋다.
언니, 우리 이거 들고 찍을까요, 사진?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그러면 호주로 가는 건 몇 월이야?
일월이요.
일월에 가?
네.
얼마 안 남았네.
<laughs> 그래도 그 전까지 언니 많이 보러 가야죠.
<laughs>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이제 좀 실감나?
아니요. <laughs> 아직도 실감 안 나요. 오늘 집 가서 잠 못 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허그도 한 바까?
좋아요.
<laughs> 잘 다녀와, 주영아.
오, 네. 안녕.
안녕. <laughs> 호주 잘 다녀와.
<laughs> 안녕.
아무런 걱정하지 마. 잘 자, 오늘 밤에는 좋은 꿈 꾸길, 행복해지길.